참생님의 어린 시절.
참생님은 매우 착하게 어린 시절을 동방이 나라 서울에서 이태원 국민학교를 다니셨습니다. 담임 선생님은 김순옥 선생님이셨고 공부를 매우 잘하시사 반에서 예순세 명 중 삼 등을 하셨습니다. 특히 참생님의 어머님이신 서영란 여사께 옵서 열정적으로 참생님께 받아쓰기를 가르치시사 국어 점수는 매번 구십팔 점을 받으셨습니다. 이태원동의 미군 부대를 다니시던 부친께서는 퇴근 시마다 삶은 달걀과 그 당시 아주 귀한 초콜릿과 미제 과자를 싸가지고 오셨습니다. 참생님의 어머니 서영란 여사님 깨옵서는 학구열에 불타시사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가정으로 배달되는 일일 학습지를 받아보게 하시고 참생님은 학습지의 연재 만화 보라매를 즐겨보시고 어릴 때부터 남다른 꿈을 꾸어 오셨습니다. 참생님의 어린 시절 가재도구는 커다란 전축과 기다란 현물기와 텔레비전이 있었습니다. 참생님의 가족은 가난하였지만 여동생 두 명과 다섯 가족이 단란하고 행복하게 사셨습니다. 그 당시 참생님의 가족들의 생계는 조그마한 쪽창문에 선반을 달아 동네 사람들에게 생필품을 팔았으며 발로 차고 나아가는 퀵보드 대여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요즘 한창 대세인 오징어 게임이 연탄불에 톱대 국자에 설탕과 소다를 넣어 재빨리 휘저어 쇠판에 탁 부어 별 모양, 하트 모양, 세모 모양 등을 찍어 침 묻히지 않고 바늘로 긁어 뽑으면 또 하나를 주는 뽑기 장사도 하시었습니다. 그리고 남산이 지척에 있어 동네 친구 재명이와 수시로 오르셨습니다.
재명인기 아버지는 형사이셨고 독실한 신자셨습니다. 참생님께서는 친구 재명이의 커다란 생일상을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너는 집이 부자라서 좋겠지만 난 부럽지가 않아. 하나도 부럽지가 않아. 부러우면 지는 거니깐.
참생님의 어린 시절 이었습니다.